미국과 중국이 맞붙을 기세로 서로에게 치닫고 있습니다. 미국이 유조선에 대한 봉쇄 조치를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국적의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이 베네수엘라 해역으로 향하고 있어 베네수엘라의 원유 수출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 고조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로이드 리스트가 발표한 해운 데이터에 따르면 남대서양 호사 호내 터미널에 정박 중인 초대형 유조선 사우전드 써니호가 빈 배로 희망봉을 돌아 베네수엘라에 일월 중순 도착할 예정이라고 뉴스위크가 보도했습니다. 미국 제재 대상이 아닌 이 선박은 과거 베네수엘라산 중질유를 중국으로 운송해 왔습니다. 또한 제재 대상이 아닌 또 다른 중국 국적 초대형 유조선 싱해호가 현재 프랑스령 기아나 해역에 정박 중이며 같은 터미널에서 선적을 기다리고 있다고 뉴스위크는 전했습니다. 미국 국무부와 중국 외교부는 해당 선박들의 이동 경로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천만한 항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독재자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트럼프는 십이월 중순에 제재 대상 유조선의 베네수엘라 출입을 완전히 봉쇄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미군은 이달 초 국제해역에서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실은 유조선 최소 두 척을 나포했으며 세 번째 유조선은 검문을 피해 도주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러한 조치를 마두로 정부의 수입을 차단하기 위한 격리라고 설명하며 워싱턴은 마두로 정부가 마약 밀매 및 테러와 연계되어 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에 제보한 소식통에 따르면 씨아이에이가 이달 초 베네수엘라의 외딴 해안 부두를 드론으로 타격했는데 이는 베네수엘라 영토에서 이루어진 첫 번째 공식적 미국 작전입니다. 미국 당국은 해당 부두가 마약을 보관하고 선박에 싣는 장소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베네수엘라 마약 조직 트렌 데 아라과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공격 당시 부두에는 아무도 없었으며 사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공격은 국제해역에서 마약 밀매 의심, 선박을 대상으로 한 일련의 미국 공격에 이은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금요일 더블유에이비씨 라디오 방송의 존 카치마티디스와 인터뷰에서 이 작전을 처음 언급하며 미군이 이틀 전 선박이 출항하는 대형 시설을 파괴했다고 말했습니다. 백악관과 국방부는 작전이나 실행 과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밝히기를 거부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관리들도 이 보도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